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 새벽기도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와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로 빠졌습니다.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가 앞서 살폈던 디모데전서 일 장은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의 찬 목표가 사랑이 되어야 하고, 언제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죄인임을 기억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자랑하는 삶을 살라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개인의 영적인 측면을 일 장에서 다루었다면 오늘 함께 보신 이 장은 그 영적 싸움을 공동체의 삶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두 가지 활동, 그 첫 번째는 만민을 위한 기도, 그리고 질서 있는 예배에 대한 지침을 말씀합니다. 교회는 세상과 분리되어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참된 평화와 구원을 위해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의 범위는 온 세상을 포괄해야 하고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하도록 거룩하고 질서 있게 드려져야 합니다.
만민을 위한 기도와 질서 있는 예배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라 라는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바울은 교회가 행해야 할 첫 번째 중요한 일, 그것은 모든 사람을 위한 기도 생활을 해야 된다, 그렇게 선언합니다. 특별히 복음을 억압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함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그들이, 그들의 통치로 인해 우리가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 여기서 평안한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 전파에 장애가 없는 환경을 의미합니다. 이어진 삼, 사 절에서도 기도가 하나님이, 하나님 우리 구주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이유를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우리의 기도의 지경을 넓혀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온 인류를 향한 구원의 의지, 그 마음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개인의 생활, 개인의 필요에만 머물러 있어는 안 되는 것입니다. 위정자들을 비롯한 모든 사람의 구원과 이 땅의 평안을 위해 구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뜻에 합당한 우리 공동체의 우선적 사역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말씀의 적용입니다. 나는 나라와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모든 사람들의 구원과 평안을 위해 간구하고 있습니까? 아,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의 지경을 넓혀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동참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직 한 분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라, 본문은 말씀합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앞서 우리는 만민을 위해 기도해야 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기도가 필요한 근본적인 어, 신학적 이유는 구원의 유일성과 보편성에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도 오직 한 분 중보자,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명확하게 사람이신 중보자로 강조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는 그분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다리가 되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입니다. 이 절대적 진리가 우리가 세상을 향해 기도하고 나아가야 될 근거가 됩니다. 말씀의 적용입니다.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확신하며 이 복음의 진리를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 되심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거룩함과 단정함으로 예배의 질서를 지키라 말씀합니다. 팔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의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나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바울은 공적 예배와 모임에서의 남녀의 태도를 규정합니다. 남자들에게는 분노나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할 것을 명합니다. 이것은 기도하기 전에 마음의 평화와 사랑의 회복이 있어야 됨을 교훈하는 메시지입니다. 여자들에게는 화려함, 그 화려함보다는 단정함, 또 소박함, 그리고 선행으로 자신을 단장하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예배를 방해하는 외적인 치장 대신에 내적인 거룩함과 단정함을 우선시해야 됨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지침은 결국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흐트러짐 없이 거룩한 질서 속에서 이루어져야 됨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아, 우리의 예배의 질서는 외적인 형식에 앞서 거룩한 내적인 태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모든 예배자들은 거룩한 마음가짐과 단정한 태도로 하나님께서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마지막 적용입니다. 나는 거룩함과 단정함으로 질서 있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아, 말씀을 맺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은 교회 공동체가 추구해야 할 가장 근본적인 두 축, 만민을 위한 기도, 또 질서 있는 예배 생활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유일한 중보자 되심을 확신하며 온 인류를 향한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예배에 임할 때 분노와 다툼을 버리고 거룩한 마음으로 단정한 내적인 태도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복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공동체로서 나아가며 그 삶에 있어서 우리가 만민을 위한 기도의 삶과 질서 있는 예배의 생활을 회복해야 됨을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넓혀지기를 원합니다. 이날 이 민족 온 열방 가운데 힘을 가지고 있는 위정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일, 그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며 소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직 한 분 중보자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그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공동체로 모여 우리가 거룩함과 단정함으로 질서 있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영적인 공급을 받고 그 힘을 얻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그 공동체의 삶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